자, 하십시다. 음. 얘들아, 우리 구 페이지 십 번부터 가면 되지. 십 번부터. 네, 비교적 최근 문제기도 하고, 네, 뭐 문제 자체가 어렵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양수 A, B에 대해서 한마디로 원점, 그 다음에 이 로그 사의 A, 그 다음에 삼 로그 이의 B. 자, 이 세 점을 지나는 직선이 한, 한 직선상에 있다, 뭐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네, 그렇게 지금 돼 있을 때 로그 A의 B를 구해야 됩니다. 로그 A의 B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이 문제를 푸는 것도 푸는 건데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한 직선상에 있다라는 거. 한 직선상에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아는 지식으로 어느 관점으로 봐야 하느냐, 뭐 이런 것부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알겠지? 얘들아, 한 직선상에 있다라는 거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기울기가 같다라는 거죠. 그죠? 네. 기울기가 같다예요. 기울기 같다라는 말은 결론적으로는 비율이 같다라는 얘기죠. 어제 그 가비에리를 제가 설명한 그 내용에서도 직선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기울기를 가지고. 네. 그런 관점으로 볼 수도 있고요. 일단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한 직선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 등차 수열도 좀 떠오를 수 있지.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등차 수열적인 관점도 생각해 볼 수 있다. 저런 멘트를 보았을 때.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 분점이랑 같이 연결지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두 점의 내분점, 외분점이 그 직선상에 있다라는 거잖아. 한마디로. 세 점이 한 직선상에 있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어떤 분점 관련된, 내분점과 외분점과 관련된 어떤 생각도 같이 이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물론 다 따지고 보면 다 똑같은 얘기긴 한데, 알겠지? 이런 생각과 이런 생각과 이런 생각이 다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일단은. 알겠지? 그렇게 생각해 보시고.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여기가 원점이고, 원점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입니다. 영 영이고, 그 다음에 이 로그 사의 a가 되고, 그 다음에 삼 로그 이의 b가 돼요. 네.
그럼 만약에 이거를 우리가 분점으로 따지겠다고 치면은, 그지? 분점으로 따지겠다고 치면은 이 두 점에 여기가 이 대 일 내분점인 거지, 얘들아. 그렇게 하면 되겠지. 왜 여기 영이고 여기가 이니까 여기가 이 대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지? 그래서 이 대 일 외분점으로 해서 이 점을 풀어도 되고, 알겠지? 아니면 비율 관계로 따져도 되죠. 그냥 직각삼각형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그죠? 비율 관계. 같은, 같은 기울기를 갖고 있다는 같은 비율 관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두 개의 삼각형이 닮음의 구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결국 이 y값과 이 y값의 비율이 이 대 삼 된다, 뭐 이런 얘기 아니야, 한마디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생각해도 되지, 그지? 음. 그러면 이 대 삼의 관점으로 한번 가볼게. 알겠지? 그러면 여기에 좌표가 아까 얼마였냐면 어, 로그 사의 a 대 로그 이의 b가 여기가 지금 이 대 삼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여기 y값이 지금 영이니까요. 이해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곱한 거랑 이렇게 곱한 거랑 갖다 처리하면 되고, 로그 이의 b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로그 사의 a의 세제곱이 돼, 그지? 그러면 이거를 이제 밑을 사로 바꾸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로그 사의 b의 네 제곱이 될 거니까 결론적으로 이거랑 이거랑 지금 서로 같다. 밑이 같게끔 맞춰줬고 a 세제곱이 b 세제곱, 네 제곱이랑 같다. 뭐 이렇게 해서 문제 풀면 되겠지. 그지? 문제 자체는 어려울 게 없는데 제가 지금 여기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한 직선상이라는 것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것들이 제법 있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다 활용될 수 있으니까 그거 한번 기억해 두자 이런 얘기죠. 됐습니까? 예. 그래서 답은 아마 삼 번으로 나오시면 될 거다. 예. 자, 십일 번도 한번 볼게요. 이것도 비교적 최근 기출문제죠. 근데 그래도 지금 문제를 쭉 보면 아시겠지만은 그래도 문제 난이도가 좀 있다라고 느껴지는 것들은 다 거듭제곱근의 이해랑 관련된 부분이 되게 커요. 아시겠습니까? 지금 이것도 그런 느낌이잖아요. 자, 자연수 n이 있는데 n이 이에서부터 십일 사이에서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구 엔 마이너스 십팔의 n제곱근, 그죠? n제곱근 중에서 음수가 존재하도록, 음의 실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n값의 합을 구하라 이런 얘기야. 됐지? 자, 우리가 이런 걸 봤을 때 한 번에 풀려고 하면 안 되는 거고, 그지? 일단 뭐부터 해? 이걸 딱 연결한 다음에 식작성부터 해야 되는 거지, 그지? 이걸 가지고 방정식을 세워야 된다고, 그지? 어. 자, 이것의 n제곱근인 거니까 어떤 것을 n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구 엔 마이너스 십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제 여기가 x가 되는 거고, 그럼 이 n에는, 이 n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들어올 건데, 결론적으로 여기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짝수냐 홀수냐가 중요한 거고, 얘의 관점으로 볼 때는 이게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생각하자. 그럼 일단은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좀 따져보기 위해서 얘를 이제 보면 마이너스 얼마니? n제곱 마이너스 구 엔 플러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여러분? 맞아. 그럼 대충 그림을 그려보면 지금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육이다 이렇게 된다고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하나씩 한번 따져보자, 얘들아. 자, n이 이일 때 한번 생각해봐. n이 이일 때는 이거 x제곱 그래프를 생각해보면 되겠고, x제곱인데 만약에 여기 있는 값이 여기 있는 값이 양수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제곱근이 여기서도 나오지만 여기서도 나오는 것이 이렇게. 그 음의 실수가 나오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짝수가 되면 여기 있는 값은 무조건 뭐가 돼야 된다? 양수인지만 체크하면 돼요. 만약에 음수가 되면 아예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n이 이면 어떻게 돼? 음수잖아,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존재하지 않아. 자, n이 삼이면 있기는 있어. x세제곱이니까 무조건 근 자체는 있는데 음의 실수가 되려면 일단 여기에 해당되는 값 자체가 음수로 나와야 되지, 이렇게. 그래야 이 교점의 x좌표가 음수가 될 거 아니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만약에 삼으로 넣으면 이게 영이 돼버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안 된다는 얘기죠? 음, 안 돼. 자, n이 사 가자. 이런 그림에 사면 양수야. 된다는 얘기지? 이제부터 그냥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가자는 얘기야, 그지? 자, n이 오야. n이 오면 여기가 음수여야 되는데 음수 아니야. 양수거든, 그지? 안 되고. 자, n이 육이면 영이어서 안 되고, n이 칠이면 있긴 있는데 음수가 맞아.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n이 구도 되는 거 알겠니? 십일도 되고. 어, 그러면 이제 그건 됐고, n이 팔 보자. n이 팔은 팔은 음수야, 그지? 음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더 이상 되는 게 없네. 짝수 중엔 되는 게 없어. 팔도 안 되고 십도 안 되고, 그죠? 둘 다 안 돼요. 여기선 다 돼. 구, 십일 다 된다 이런 얘기죠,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되겠지? 어, 그래서 지금 되는 것들을 다 구하는 거니까 사, 칠, 구, 십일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맞아? 어. 그래서 답은 일 번 삼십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됐죠? 네. 자, 십이 번 가자. 에이비씨의 n제곱, 에이비씨의 n제곱이 얘가 지금 자연수가 돼야 된다. 그쵸? 네. 자, 어제 제가 설명드린 것의 가장 이제 요점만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만약에 어, A의 알파승, B의 베타승, C의 감마승 이렇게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A, B, C가 소수예요. 그죠? 소수예요. 그리고 음, 알파, 베타, 감마가 유리수야. 유리수인데, 유리수인데 얘의 계산이 자연수가 돼야 된대. 알겠어? 자연수가 되려면, 자연수가 되려면 이 유리수 중에서도 어떤 숫자가 돼야 된다고? 알파, 베타, 감마는 자연수가 되어야만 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가 자연수가 아닌 그냥 일반 분수 같은 형태에서는 이런 소인수분해 형식으로 자연수가 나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걸 어제 증명해 드렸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무조건 여기가 자연수가 되게끔 만들어줘야 된다. 여기가 자연수여야 되니까 결국 지수들이 자연수가 되게끔 만들어줘야 된다. 이 뜻이야, 한마디로. 됐어? 음. 그럼 거기서 A는 삼의 육분의 일 승이니까 삼의 육분의 일 승 이제 A가 되는 거고, B는 칠의 오분의 일 승이고, 그 다음에 C는 십일의 이분의 일 승이잖아? 그놈의 n승이라 이 말이죠. 이렇게. 이해돼? 근데 이, 가, 이 값이 뭐가 돼야 된다고? 자연수 이렇게 돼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예전에는 그냥 근거 없이 그냥 그냥 뭐 자연수 되면 되겠지 이런 느낌으로 갔지만, 이제 확실한 근거를 가지고 무조건 지수가 이렇게 됐을 때는 자연수가 되면 무조건 자연수가 되어야만 한다 이 뜻이야 지금. 그지? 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건 육의 배수이기도 해야 되고 오의 배수이기도 해야 되고 이의 배수이기도 해야 된다 이 뜻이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의 공배수를 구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최소 자연수니까 최소 공배수 삼십이 되겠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답은 삼십으로 보시면 된다. 여기까지 됐고.